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천금입니다. 2025년 을사년 뱀띠의 운세 중에 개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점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동서남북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그렇죠? 방향성이죠. 자기 방향에 맞게끔 궁합도 잘 찾아가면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거보다도 뭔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뤄가는 만큼 일구는 속도, 그리고 어떤 운세, 기운 이런 부분들도 다양한 곳에서 나를 받쳐주거나 또 힘을 실어주거나 그런 시간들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 금전적인 부분 늘어갑니다. 늘어갔던 부분들을 다시 또 한번 더 늘리려고 하는 생각들, 신중을 하실 수는 있어요. 조심해야겠죠. 그렇지만은 그런 생각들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런 금전의 움직임 또한 흐름도 영향력을 행사할 것 같습니다. 잘 풀어갈수록 그 기회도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천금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